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물 드리실 때 정은혜 전도사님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몇 년 전 수요 예배 후 축도까지 마친 상태에서 담임 목사님이 단에서 목이 잠겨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저는 우리 한세계 모든 성도님들이 자신에게서 빠져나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 자신에게서 빠져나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참된 누림을 갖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머리를 크게 한 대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구나. 우리가 그토록 울부짖고 자기 연민으로 힘겨워하는 이유가 여전히 자신 안에 갇혀있기 때문이구나. 자신에게서 빠져나오면 되는구나. 그렇구나 라며 마음으로 기쁨의 환호성을 쳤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숱하게 많은 이들에게 아주 쉽게 말했습니다. 자신에게서 빠져나오십시오. 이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자신에게서 빠져나와 참된 그리스도를 누리십시오. 여전히 자신에게 갇혀 있으니 여전히 내가 불쌍하고 여전히 내가 억울한 것이 아닙니까? 하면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수긍하였습니다. 그런데 몇 날이 지나지 않아서 또 슬퍼하고 있고 또 연민하며 억울해하는 모습을 보며 답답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칠, 팔 년 전쯤 주일 오후 제자 코스에서 교회에 대한 공과와 생명의 성령의 법 공과를 통해 교회의 실제와 그 중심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설비하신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보았고, 그 이후로 신앙생활에서나 인생의 표대가 오직 그리스도와 그분의 몸인 교회로 정해졌고, 어떻게 하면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교회를 알려드릴 수 있을까, 이 목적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모든 공과의 기승전이 교회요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세교회 성도님은 영에 대한 지식도 있고 교회에 대한 지식도 있는데 왜 여전히 자신의 삶에 갇혀서 저리도 힘겨워할까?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를 기도하였었고, 또 반면에 종종 어떤 분들은 온전히 자신에게서 빠져나와 오직 교회를 위해 달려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주님? 무엇이 저들을 자신에게서 빠져나와 그리스도 안에 누림을 갖게 한 것입니까? 주님, 그것은 역시 교회와 생명이신 그리스도였습니다. 지식으로 알던 그 교회를, 지식으로 알던 내주하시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열어주셨고, 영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를 본 자들은 표대가 그리스도와 교회로 고정되었고, 또한 그들은 더 이상 자신 안에 갇혀있지도 않았고 연민도 두려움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또한 구약 성막의 그림을 보며 교회 생활이 곧 구약의 광야 생활이구나. 그 광야 가운데에는 어떠한 것도 경작할 수 있지 않았고, 그러하니 당연히 열매도 없기에 말씀이신 만나와 성령이신 생수를 주셨고, 결국 그 광야 생활인 교회 생활의 열매는 그 광야를 통과한 그 사람들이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 생활의 열매가 곧 우리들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땅의 짧은 인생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임을 보여주셨고 그 교회 생활을 위해 달려가다 보니 언제인지도 모르게 자신에게서 빠져나와 있었고 온전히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을 보게 하신 주님을 기뻐합니다. 또한 우리 한세교회가 말씀 앞에 머물 때마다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교회를 하나님의 빛으로 계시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인 교회를 보여주셨고 교회를 위해 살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온전히 누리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마지막 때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축하시기 위하여 신부로 군대로 준비하시는, 준비하는 우리 한세교회에 우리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으로 인해 칠월